마가복음 1장 신약성경입니다. 마가복음 1장 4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장 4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 같이 전적인 은혜 복음 두 번째 시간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보시면 세례 요한이 이제 등장해서 광야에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자 우리가 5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시면 어떤 반응들이 일어났습니까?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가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대목이 있는데 바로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특정 대상들만을 지칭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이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설명해주는 말씀이 있는데 마태복음 3장 7절 말씀으로 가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지금 세례 요한의 선포가 있고 나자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단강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데 그들 중에 누가 있었냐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를 베푸는 대로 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들이 누구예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라 하면 스스로 의인이라고 자부하는 의인의 대표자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철저히 준수하는 데 헌신한 평신도 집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두개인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제사장 집단입니다. 그러니 이들만큼 거룩하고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들이 죄사함의 회개의 세례를 받으러 요단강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왜 세례를 받으려고 했을까요?
세례 요한이 여러분 뭐라고 선포했습니까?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이렇게 선포했는데, 여러분 여기서 천국이라고 하는 말은 성경의 하나님에 대한 완곡어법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너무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이라고 쓰지 않고 천국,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 이런 단어로 바꿔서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다시 보면은 하나님이 가까이 오셨다 또는 하나님의 통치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말로 우리가 바꿀 수 있는데, 그런데 이 표현이 구약 성경 이후에 어떤 의미로 사용되어졌냐면, 이 말을 들었을 때 사람들이 느끼는 그 정서와 감정이 있잖아요. 그것들이 뭐였냐면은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실 종말이 왔다라는 의미로 그들에게 이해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종말에 오셔서 모든 것들을 바로 잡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이 말들이 선포되어질 것이라고 그들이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광야에서 엘리야 같은 복장을 하고 있었던 세례 요한이 나타나서 이렇게 선포하는 이 말 자체, 그의 모습, 그의 언어, 그 다음에 그가 선포한 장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종말의 때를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그 모든 상황과 정확하게 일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당시에 종말이 오면 하나님께서 오셔가지고 이방인과 죄인들을 심판하시고 의인인 자신들은 신원하여 주시는, 그동안 고통받고 또 정말 의를 지키기 위해서 분투하며 살았던 그들의 인생을 신원하여 주실 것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그런데 정작 그 말이 선포되어졌을 때 예루살렘을 대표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회개의 세례를 받으러 세례 요한에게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오늘 세례 요한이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마태복음에 설명해 주는데 뭐라고 했습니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뭐였어요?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의롭지 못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선포한 이 말을 누구보다 잘 알았을 사람들이잖아요. 예? 바리새인과 그 다음에 서기관들은요. 그랬더니 그들은 그 말을 들었을 때 스스로 내 안에 문제가 있다라는 것, 내가 의롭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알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진노를 피하기 위해서, 임박한 진노를 피하려고 세례 요한에게 나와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종말 때에 하나님 앞에 설 자신이 없었던 죄된 자신의 모습을 그들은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마가복음은 시작부터 하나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 이루실 종말의 그 화살, 심판의 화살을 어디를 향해서 겨누고 있습니까? 예배의 중심지인 예루살렘을 향해서 겨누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러한 심판의 메시지, 하나님의 통치의 메시지는 누구보다 신앙의 중심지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마가복음 처음에도 이렇게 신앙의 중심지인 예루살렘과 유다를 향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마가복음 후반에 가보면 11장 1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시거든요. 성전에 들어가시자마자 성전 뜰에 있는 상인들을 다 뒤엎으시면서 성전 안에 있는 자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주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셔가지고 그 성전에 들어가시자마자 성전에 있는 장사꾼들을 다 뒤집어 엎으시면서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사실 그들이 거기서 양을 사고 팔고 했던 것들이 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율법을 보면요, 이 먼 곳에서 흠없는 제물을 가지고 와야 했던 백성들은 그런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흠없는 제물을 돈을 주고 사서 바치는 이런 것들은 율법에도 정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성전뜰에서 장사하는 것 자체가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어떤 사람이 성전에 와가지고 강도짓을 하겠습니까? 이들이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관여되었던 사두개인들이나 또한 말씀을 가르쳤던 서기관들이나 또 정말 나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바리새인들이나 이들이 성전 안에서 강도짓을 한 게 아니라 어디서 강도짓을 했어요? 성전 밖에서 자신의 삶에서 강도처럼 탐욕과 정욕과 위선과 외식하는 삶으로 살다가 안식일에 성전에 모여 예배한다고 하니 주님께서 그런 강도짓하는 너희들이 모여가지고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오늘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후반으로 가보면 주님은 결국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고하십니다. 주님께서 이런 강도의 소굴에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지 않겠다라고 심판을 선언하시고, 실제로 역사 가운데 AD 70년 예루살렘은 로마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때 성전까지도 파괴되어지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마가복음 1장 1절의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이 시작이라고 하는 단어가요, 헬라어로 보면 아르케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아르케라고 하는 단어는 단순히 어떤 무언가가 새롭게 시작되는 시간의 시작을 가리키는 것이라기보다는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땅에 오셔서 다시 한번 복음의 시작을 이 땅 가운데 이루신다 라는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본문을 봤을 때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다시 죄로 더럽혀진 이 땅에 새 창조를 시작하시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마가복음은 선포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에 새 창조를 시작하시는 이야기를 마가복음은 그래서 제목으로 붙여놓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주님은 오늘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새 창조의 시작에 있어서 그 가장 먼저 새 창조가 일어나야 할 대상은 누구였습니까? 불신자도 아니고 이방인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묵은 땅과 같은 우리. 주님께서 이런 묵은 땅과 같은 우리의 심령을 기경하사 새롭게 창조하기 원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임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진정한 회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회개의 세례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이 회개의 세례는 단지 눈물 흘리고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회개가 아닙니다. 물론 그런 것도 뒤따라오겠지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돌이키는 마음의 회개여야 하는 것이죠. 삶의 돌이킴이 있는 회개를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데, 여러분 마태복음에서도 세례 요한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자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3장 8절과 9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은혜를 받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자의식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내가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살고 있는가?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야 라는 자의식보다 주님이 우리에게 찾으시는 거는 날마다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 그것, 주님 제가 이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라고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주님이 우리에게 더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 제가 죽은 지 오랜 마른 뼈와 같습니다. 오늘 저에게 말씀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에스겔서에 나타난 주님의 그 새 창조의 역사가 우리 안에 다시 일어나기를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네. 자, 오늘 그 세례 요한은 이렇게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면서 오늘 7절과 8절에서 자기 뒤에 오실 분에 대해 전파합니다. 자, 한번 7절과 8절 말씀 같이 볼까요? 자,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자, 여러분, 세례 요한은 자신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회개와 세례가 일어나는 것이 자신의 사역의 참 목적이 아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존재 목적은 무엇이었어요? 내 뒤에 오실 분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뒤에 오실 자기보다 능력 많으신 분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우리가 방금 읽은 7절 말씀 후반절을 보면 나는 굽혀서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당시에 이 유대인들은 다 샌들을 신고 다녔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집에 귀한 손님이 오면은 그 샌들 끈을 풀어주는 거죠. 그리고 발을 씻겨주는 겁니다. 근데 이 일을 하던 대상들이 누구였냐면, 유대인은 절대 유대인끼리 발을 닦아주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수치스럽고 또 모욕적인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발을 닦는 일은 누가 했냐면 이방인 노예들이 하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자신을 비교하는 데 있어서 이 표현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주님, 저는 주님의 발을 씻길 만한 자격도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를 이방인 노예보다 훨씬 더 격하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 그렇다라고 얘기하냐면 8절에 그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요한의 물세례와 예수님의 성령 세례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우리가 보면 요한이 이 자신에 대해서 이토록 겸손한 태도를 보인 이유, 무엇이냐면 자신은 예수님이 하실 사역의 어떤 실체와 비견될 수 없는 단지 상징적 사역을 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가 물세례를 주는 건 성령 세례를 주실 그분이 오실 것을 가리키는 어떤 표지판밖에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놀이공원 가면요, 제가 에버랜드를 갔는데 에버랜드에 가면 이렇게 놀이기구 설명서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워터 슬라이드 이런 걸 타면은 거기에 이 안내판에 보면 뭐가 돼 있어요? 이게 안내서에 보면 뭐가 있어요? 이게 워터 슬라이드 그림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럼 여기 가면 워터 슬라이드 탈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있죠. 근데 이거하고 진짜 워터 슬라이드 타는 거하고 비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누구도 그걸 보면서 너무 재밌다, 뭐 이렇게 이거 진짜 너무 스릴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죠? 예. 거기에 보면 저도 그 T 익스프레스인가 그걸 못 타고 왔거든요. 왜 너무 무서워서 못 탔어요. 그런데 거기 보면은 이렇게 T 익스프레스 이렇게 동그랗게 그 그려져 있거든요. 그걸 보면서 너무 무서워. 진짜 이거 내가 진짜 너무 이거는 내가 정말 못할 것 같아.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잖아요. 가서 실체를 봐야지 탈지 말지를 결정하잖아요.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은 표시판에 불과했습니다. 표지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비교될 수 없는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저도 뭐 목회자랍시고 이렇게 뭐 정장을 입고 열심히 설교하고 제가 뭐 막 주님을 이렇게 잘하는 것처럼 막 설교하고 사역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뭐 열심히 하는 것도 다 뭐예요? 마치 이런 거죠. 공사판 가면 경광봉 있죠. 이리 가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이 경광봉이에요. 이거 까딱까딱 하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실차가 계신 곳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걸 가리키는 그런 경광봉 역할밖에 제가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도로 부름받은 것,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내 표지판으로 살도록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양육사역을 하는 것도요, 신호등에 좌회전 깜빡이 표시 나오잖아요. 제 키잖아요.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 그러면은 깜빡깜빡하면 뭐예요? 이쪽으로 갈 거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제 그런 양육사역조차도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을 가리키는, 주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가리키는 것뿐인 거예요. 제가 뭐 얼마나 잘 뭐 가르치고 잘 설교하고 뭐 잘 양육하고 그런 거 하나도 중요한 거 아니고요. 이쪽으로 가셔야 됩니다라는 신호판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죄인이고요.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죄인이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올바로 신호를 가리킬 가능성보다 엄한 대로 신호를 가리킬 가능성이 훨씬 많은 죄인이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할 합당한 고백이 무엇입니까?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주님, 저는 안내판입니다. 시작.
주님, 저는 안내판입니다.
네, 우리는 안내판에 불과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유일한 사역, 뭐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유일한 한 가지 사역이 있다면 뭐냐면 깜빡이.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이 주님 계신 곳입니다. 이렇게 경광봉처럼 안내해 주는 게 우리의 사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예루살렘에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주님을 향한 길을 안내했어야 하는데 오히려 진노와 심판의 대상이 되어버리는 다른 길을 안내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은 그들에 대하여서 독사의 자식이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 주님을 가리키는 참된 안내자로서 세례 요한과 같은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령 세례라고 하는 단어를 좀 이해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 한국 교회는 이 성령 세례라는 개념이 굉장히 익숙한 편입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가리키는 이 성령 세례가 무엇인가 한번 살펴볼 텐데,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 사람들은 성령 체험 이런 거에 되게 많이 발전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막 불같은 성령을 받았다. 그래가지고 막 저희 작은 어머니는 여기 불, 이게 빵꾸가 났어요. 옷이 불에 타서 실제로 성령을 막 체험하고. 그런데 저희 작은 어머니는 미국에서 목회자들을 제일 혹독하게 괴롭히는 권사였어요. 하나님이 그의 인생 불을 내리셔서 여기가 빵꾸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요, 물 같은 성령, 막 시원하게 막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데 시원해서 마음이 얼마나 물같이 막 폭포수같이 시원함을 느꼈대요. 또 어떤 분은 기름 같은 성령, 뭐 기름을 부어주소서 막 그런 찬양도 있잖아요. 게다가 또 우리는 방언, 신유, 예언의 은사, 뭐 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막 체험들을 막 하면서 환상을 보고 뭐 막 그런 것들 있잖아요. 꿈을 꾸고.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는 그런 성령 세례는 어떤 의미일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예수님이 주시는 이 성령 세례는 정확하게 구약 성경에 예언된 말씀들의 성취의 맥락에서 이해되어져야 합니다. 자, 구약 성경에 주님께서 오셔서 성령 세례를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예언을 담고 있는 구절들은 이사야서, 에스겔서, 요엘서 이런 구절들이 있습니다. 다 성령 세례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는데, 이러한 예언들조차도 전부 다 어디에 기초하고 있냐면 창세기 1장과 2장의 창조기사 안에 그 근원을 다 두고 있습니다. 자, 가장 대표적으로 성령께서 성경에 가장 먼저 등장하실 때가 언제냐면 창세기 1장 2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절에 우리는 수면 위에 운행하시는 성령님을 만나게 되는데, 성령님은 다름 아닌 어떤 성령님이셨습니까? 온 세상을 창조하시는 창조의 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물, 기름, 바람 이런 거 아니고 <laughs> 주님은 세상을 창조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는 일은 또 어디에 나타나냐면 창세기 2장에 인간을 흙으로 빚으시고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셨다라고 했을 때 이 생기가 성령입니다. 그래서 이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것 무엇입니까? 인간을 창조하시는 창조사역이죠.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봤던 에스겔서 말씀만 생각해봐도 에스겔서에서 죽은 지 오래된 마른 뼈와 같은 그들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대언하시고 그 다음에 생기를 대언하시니 죽은 그들이 살아나서 군대가 되고, 예, 하나님께서 그들을 완전히 새롭게 창조하시는 말씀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거였냐면 에스겔서의 이 대목은 지금 죄로 죽은 이스라엘을 새롭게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새 창조 사역을 보여주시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의 시작이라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성령의 세례를 주겠다라고 하시는 건 무슨 뜻이에요? 죄로 죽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순종하며 살고 예배해야 됐던 그들이 다 하나님을 떠나버렸던 것입니다. 심지어 에스겔서에 있었던 바벨론 포로로부터 너희를 귀환시키겠다라고 했을 때 실제로 이들은 고레스 왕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이스라엘로 포로 귀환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들의 삶의 영적 포로 귀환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 죽고 매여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심판의 대상으로 전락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리적 이동이 정말 포로 귀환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새롭게 되어짐이, 다시 살아남이 포로 귀환일진데 지금 그들의 삶에 지리적 이동, 육신적 이동만 있을 뿐이지 여전히 죄에 죽은 상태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에게 성령 세례를 베풀겠다. 다시 말해서 죄로 죽은 너희를 다시 살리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해해야 될 것은 뭐예요? 주님 이 땅에 오셔가지고 다름 아닌 죄인들 아닌 하나님의 백성들을 새 창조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성령 세례를 베풀고 너희를 새롭게 다시 창조하여서 나의 뜻을 순종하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땅에 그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복음은 누가 들어야 할 복음입니까? 믿는 우리가 들어야 될 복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새 창조가 필요한 대상은 세상이기 이전에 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런 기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옵소서. 죄로 죽은 나를 당신의 형상대로 다시 빚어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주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렇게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복음을 들려주시옵소서. 복음 되신 주님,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시고 우리를 성령의 세례로 말미암아 다시 온전케 하시는 진정한 죄로부터의 승리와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백성 되게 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그 일을 이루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